오늘 저 마지막 게임, 예, 이게 이제 10레전드인데,
록맨인데
예, 가시죠. 메가맨. 이게 one이에요? 오늘 다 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맨 처음 나왔던 거예요. 아, 이거 하나만 깹니다. one만.
아, one만.
예. 그러니까 one이 이제 맨 처음 이제 메가맨이라는 걸 탄생시킨 그거죠.
아, 이거 존나, 아이씨, 완전 옛날 거구나.
예, 진짜 옛날 거예요. X 시리즈는 우리나라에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그쪽은
와, 이거 그러니까 게임보이 이거 그거잖아.
패미컴 시절에 나왔던 이제 그 시절 게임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스팀에 있네?
이게 나왔더라고요. 컬렉션 해가지고 록맨 시리즈 다 스팀에서 팔더라고요 이제. 근데 이게 진짜 옛날 패미컴 게임들이 난이도가 진짜, 예, 진짜 난이도가 악랄합니다.
아니, 팩 놓고 하는 거잖아, 이거. 오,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가능해요?
아, 이거 가능합니다. 중간에 일부러 죽는 것도 있어요. 빠르게 가기 위해서. 뭐 버그 같은 거 쓰면서 갈 거라.
아니, 근데 one coin으로.
one coin으로 가려면은 갈 수는 있어요.
오, 개 씹어려운데. 잠깐만. 오, 록맨 진짜 씹오랜만이다, 진짜. 아, 근데 브금이, 그니까 옛날 있잖아, 이런 거. 딴딴따단 딴따따따따 띠띠따 띠따다 딴따따따 띠띠따따따따.
8비트 브금이라고 하죠. <laughs> 그 당시 8비트 브금들이 진짜 좋죠, 근데.
그니까 어? 그니까 이거 막, 그니까 이거 사면 막 그런 거 있었잖아. 그 레슬링 게임 있고, 그다음 남극 탐험.
아, 그런 거 있어요. 예, 남극 탐험도 있었죠. 막 서커스 이런 거 있었고,
아, 나 그 대우 아파트 살 때 그 어떤 애가 그 빌려준다 그랬는데 그 선이 엘리베이터에 갈려가지고 선이 다 찢어져 버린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그 돈 주고 또 중고 사가지고 선 연결해가지고 했는데 아빠가 가위로 다 잘라버려가지고 버리고, 어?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어떻게 주술라고 이제 갔는데 그 재활용품이 있더라고. 그게 버려놨더라고. 그래가지고 주다 하다가 아빠가 또 TV 코드 가위로 잘라버려가지고
아. <laughs>
나는 이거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어. 근데 진짜 엄청 잘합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게?
이게 록맨 시리즈가 진짜 어려워요. 특히 one이 제일 이제 어렵다고 소문난 게임이에요. 맨 처음 나온 게임인데 난이도 조절 잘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얘들아, 그래서 내가 청개구리병이 있다니까. 오, 예, 오랜만.
얘는 이제 깨는 법을 알면 좀 쉬워요.
오, 개 어려운데? 개, 오, 미친.
얘가 이렇게 거리를 두면은 원래 막 점프를 뛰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거리만 두면은
약간 기술이 그 킹 오브 파이터 레오나 같네 이렇게.
<laughs>
예.
킹 오브 파이터. <laughs>
아, 그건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이제 2단계부터 존나 빡세다 진짜. 뭐라 X 시리즈가 재밌다고?
X 시리즈가 이제 저희 이제 우리 나이 또래한테 익숙한 시리즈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좀. 깰 수는 있는데 좀 잘한다고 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제가.
아, one coin이 안 돼요?
one coin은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의 세계 1등부터 10위까지 거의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다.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X 시리즈는.
아, 근데 보고 싶긴 한데. 일단 갑시다, 일단 갑시다. 아니, 우리나라 게임을 잘해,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 자. 이런 것도 방금.
발판 타이밍 외워야 되는 거죠, 이제.
자, 나오는 거. 와, 씨. 와, 나 이런 거 존나 짱나는데, 이거 떨어지는 거. 아, 이거 존나 짱나는데. 뭐라고, 밥만 먹고 이것만 했나? 왜 이렇게 잘하냐고?
틀린 말은 아니에요. <laughs> 공략 연습한다고 밥만 먹고 했어요, 진짜.
밥만 먹고 이거 몇 시간 연습했어요?
이거 공략 영상 연습하는데 며칠 걸리고 공략 영상 찍는 데만 한 열 몇 시간 찍었어, 이거. one coin이 하도 안 돼가지고.
와. 방송이 너무 하고 싶겠네. 근데 이제,
하고는 싶어요, 진짜. 근데 민원 들어오고 막 뭐라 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버그인데 저 위에 있는 아이템을 먹을 거예요, 이제.
아, 이거 족버거 갑니다, 여러분들.
됐다. 오른쪽 왼쪽 쏘고서 위 누르면 저쪽 가고 이렇게 가거든요. 이게 위치를 잘 맞춰서 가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가요. 그래서 저거를 먹고 점프 뛰고 이쪽 가서 엔터 치고 나와서 총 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이게 이번 보스를 깨고 다시 와야 되는 곳인데 이제 이러면 시간을 줄일 수 있으니까 이거는 맞고,
일부러 맞고.
이게 맞고 멈춤 풀기 하면은 그 경직 시간이 풀립니다. 안전하게 갈게요, 그냥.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태박 씨도 약간 원상원 씨만큼 진짜 장난 아니거든, 진짜로. 근데 이걸 이렇게 빨리 깨는 걸 굳이 이렇게 개발한 이유가 뭐예요?
개발했다기보다는 이제 게임을 처음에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것저것 막 수집, 처음에 이제 클리어하면 이제 할 게 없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제 수집품 모으다 보고 일단 수집품도 다 모으고 할 게 없으니까 빨리라도 한번 깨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보다 빨리 깨는 사람들이 있나면서 경쟁심 붙고 이러다 보니까 또 하는 거죠.
와, 감스 페북스타 시절 게임이냐고? 나 페북스타인 적이 없었는데 뭔 소리야? 이거는 이제 1980년대예요, 여러분들 거의. 맞죠?
거의 80, 70년대 그때 그때 나온 거라가지고 진짜 엄청 옛날에 나왔어, 이 게임은.
아, 80년대, 70년대 그거야. 그래.
이 게임이 원래 이제 아톰을 주인공으로 해서 만들려고 했는데, 예,
아, 아톰 존나 오랜만이다.
이제 그게 안 돼서 급하게 캐릭터 바꾼 게 록맨이 된 거죠.
87년도라고? 근데 이게 스팀에 지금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록맨 시리즈 하면은. 그럼 87년이면 얼마 됐어? 한 30년 됐어? 40년인가?
거의 40년 됐죠 이제. 이 친구 한번 쏴주고.
와, 40년 전 게임이구나, 씨. 35년.
와, 이게 록맨 30주년 때 그 록맨 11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와, 맞네. 그리고 보면 그때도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구나.
아니, 이게 이제 보니까 뭐야, 이거 뭐예요? 바꿨어, 이 캐릭터를 이제?
아니요, 이거 보스예요. 얘네들이.
아, 이제 고르는 거예요?
예, 보스를 골라서 가는 거예요.
오, 나 여기 알아, 나 여기 알아. 여기 존나 유명해. 여기 어려울 텐데?
맵이 진짜 어렵죠. 그래서 제가 아이템을 미리 먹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냥 먹은 아이템 있잖아요. 버그로.
예.
그거를 미리 먹은 겁니다. 여기 좀 편하게 깨기 위해서.
뭐라고? 운찬이 유튜브 오프닝이랑 똑같다고? 맞아?
이 록맨 시절 브금들이 많아서 이게 또 은근히 인트로나 outro 음악으로 많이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긴 또 옛날 거는 좀 그 저작권이 다 됐지 않나?
아, 예.
내가 알기로 톰과 제리도 아프리카에서 막 틀어도 된다 막 이런 얘기도 있던데.
유튜브에도 올라갈걸요 아마? 그 저작권 풀린 것들은 몇 개 아마. 이제 여기서 아까 얻었던 게 이제 공중에 발판을 만드는 이제 이런 아이템인데, 원래 이제 발판들을 외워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거죠.
오, 자. 아니, 이런 거 하면 안 헷갈려요? 오, 오.
처음 할 때는 되게 헷갈리죠 이제.
아니, 저거 뭐야, 저 고속도로 저거 안 오, 나 오우, 씨. 버그예요?
아니, 버그가 아니라 이제 이거를 그냥 미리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쉽게 깨기 위해서. 그래서 버그로 빨리 먹은 겁니다.
아, 원래 못 먹는데.
예, 원래는 다른 보스들이 깨고 와야 돼요. 먹으려면.
신고한다고 하시는데 이게 신고를 어디다 하셔야 되는지. 30년 전 게임에 이거를 지금 아이템을 미리 먹고 왔다고 신고한다고 하면은 이게 세가 게임인가 어디 게임인지 거기서 받아줄런지 그것도 웃겨요. 받아주면 그것도 심레전드긴 한데, 예.
이제 버그도 이제 보스도 버그가 하나 있어요. 이게 한 발로 깰 겁니다.
한 발로.
예. 점프해서 쏘고 멈춘 다음에 풀고 다시 이거 해주면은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게 멈추는 동안에도 보스의 무적 시간이 풀립니다.
당신 약간 이거 록맨 이거 원상원급인데 이거 지금 록맨 거의 원상원급인데 지금? 예? 아니 내가 봤을 때 지금 아니 자신감이 있어.
원래 옛날 게임이 버그가 좀 많아요.
확실히 아까 저희 전 게임들하고 다르게 거의 지금 말을 이거 어려울 텐데 이거?
여기도 이제 운빨 받는 구간들 제외하고는 거의 죽을 확률이 없는 곳이 많죠. 웬만하면은. 여기서는 처음에 이거 바꾸고 한 발 쏘고 올라가면은 원래 이제 극한까지 막 빠르게 하려면은 따로 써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건 성공 확률이 좀 희박해서.
아니 근데 이거 에어맨 아직 안 깼죠?
에어맨은 2에 나와요. 2는 제가 아직 연습을 못했습니다. 이게 난이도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아니 나 지금 나는 근데 이것도 존나 어려워 보여.
이게 록맨 시리즈가 그냥 좀 어려워요. X 시리즈 들어가면서 좀 쉬워진 감이 있죠. 그래서 클래식 록맨이 어렵습니다. 클래식 록맨이.
야 근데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슈퍼마리오에서 나올 것 같은 저 감성, 저 불 나오는 거, 저 감성 진짜 오랜만이네. 어? 제 옛날 게임 할 때 진짜로 와 씨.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오
여기도 이제 가속도 받아가지고 여기서
족버그. 자 방금 족버그.
위에서 불꽃, 아 이건 내가 다 할게요. 저 떨어지는 게 랜덤이라서. <laughs>
오, 야 이거 좀 어려울 텐데? 아니 내가 봤을 때 저 파랑색 저거 막대 사탕 같은 거 저게 개사기네.
예, 이걸 그래서 빨리 먹으려고 하는 게 그거예요. 너무 좋아서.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맞으면서 가다
아까 보스 보셨잖아요. 한 발로 깨는 거. <laughs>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야 이거 나 절대 못 깨. 나 이거 깨는데 내가 30년 걸려 진짜로.
제가 록맨 아예 안 해, 그러니까 이 록맨 시리즈 안 해봤을 때 예전에 방송할 때 이제 켜낭을 한번 했었거든요. 이게 1부터 10까지 그다음 X1부터 8까지 해가지고 거의 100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진짜.
100시간 한 거야 이거를?
18시, 그러니까 게임 18개를 깨야 되다 보니까 켜낭으로 거의 100시간 했거든요. 이제 잠도 자면서 했지만.
아니 근데 뭘 자꾸 따라 나는? 끝났.
버그예요, 버그. <laughs>
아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멈추게 이렇게 따라 나란 따라 나란 따라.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따라 나랑 따라다나 해가지고 다 조지는 거죠.
예. 예. <laughs> 버그 기술이죠, 버그 기술.
네, 좋습니다. 지금 신고한다는 사람 많은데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이건 진짜 어려워 이거. 맞죠? 폭탄.
폭탄은 쉬워요.
아, 봄버맨 하니까 봄버맨 진짜 재밌는데.
봄버맨도 버그 있어요. 옛날 봄버맨도. 그러니까 버그라기보다는 이제 기술인데 그거는 제작자가 의도하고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아, 옛날에 크레이지 아케이드 나올 때 그거랑 비슷한 게임 나왔었는데 그 이름 뭐지? 기억나시는 분 계시려나? 야, 다음에 새벽에 자기가 웜즈 고수인 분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트리스가 사라져가지고. 오, 나 웜즈 잘하는 사람. 오오씨. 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오오 오. 아, 그런 의미로 Alt F4 깨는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 오늘. 아, 까비. Alt F4 빨리 깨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시면 개쩔 것 같은데.
Alt F4요?
예, 그 진짜 Alt F4 누르는 게임이라 그 Alt F4거든요.
Alt F4 어떤 게임인지 알긴 아는데, 아, 3D는 제가 자신이 없어가지고.
존나 짜증나 진짜. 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팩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진짜 진짜 뭐지, 뭐라 좀 뭐라 표현해야 되지? 좀 그 진짜 갑부라 해야 되나?
지금도 비싸게 팔려요.
이게요?
그러니까 진짜 유명한 것들은 좀 비싸게 팔립니다.
얼마 정도?
마리오 초회판 팩이 제가 알기로 지금 억 단위로 팔리거든요.
너 옛날 있었어? 탱구 억 벌 뻔했네. 와, 탱구 인생 망했네. 그걸 갖고 있어야지 마.
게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싸게 팔리고.
아, 탱구 억 벌 뻔했네.
<laughs>
어. 근데 그것도 버전이 내가 봤을 때 그게 뭐 내가 저 나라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일본에서 발매하고 그것도 있어야 될 거야 아마.
예, 아마 언제 그것도 있어야 될 거예요.
아마 왜냐면 일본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내가 옛날에 저 포켓몬스터 봤는데 그게 또 그런 게 있더라고. 포켓몬스터 스티커 봤는데 이게 또 뭐 원조로 발매되고 막 약간 이런 게 좀 초판 막 그런 게 있더라고.
예, 뭐 맞아, 초판 같은 게 있죠. 프리미엄 같은 게 많이 붙어서 그런 게. 실제로 수집하는 사람들은 이제 팩만 구하는 게 아니라 그 꽉까지 다 씌워져 있는 거를 구하다 보니까.
아니 근데 중요한 게 누가 사실 나 미래에 이거 팔아야지 이러면서 사실 안 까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나도 얼마 전에 내가 우주선 1990년 4년도인가 나온 우주선 샀거든요.
그렇죠.
그 레고를. 존나 비싸. 무슨 52만 원 주고 샀어요.
아, 진짜 비싸요 옛날 고전 게임들이.
예, 레고가 고전게 존나 비싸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도 원피스 피규어 모으잖아. 이거 내가 봐서 한 30년 뒤 가잖아? 그럼 내가 이거 1억어치 사잖아? 그럼 그게 4억이 될 수도 있어 얘들아. 진짜로. 맞잖아. 재평가 돼가지고.
그래서 막 레테크라는 게 있잖아요. 레고가 가지고 막 재테크한다 이제 이런 말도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내가 레고 전문가 됐는데 레고가 해적선이 제일 비싸대요.
아, 그래요?
예.
이제 그런 걸로 약간 재테크하듯이 이제 옛날부터 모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 원피스 존망 아니야 얘들아. 뭘 원피스 존망이냐. 어? 원피스 보세요?
저 원피스 자주 봤죠. 어렸을 때부터 만화책을 봤죠.
어디까지 봤어요?
일단 최신 나온 것까지는 보기는 했는데 이제 제 중간에 군대 가 있을 때 빼먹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자, 갑니다. 이제 왕. 자, 이건 또 어떻게 할지, 이건 어떻게 할지.
원피스 드래곤볼 이런 거 얘도 똑같이 그냥 얘는 근데 터질 때 타이밍을 좀 잘 봐야 되는 게 이게 운이에요, 운.
똑같이.
저 친구가 어디로 움직이냐에 따라서 좀 빠르게 깨고 느리게 깨고가 있어서
확실히 35년 전 그래픽이라 그런지 이게 쟤가 뭘 던지는데 이게
요즘 같았으면 이제 저 터치는 스위치가 있었을 텐데 <laughs> 그런 게 없죠.
예. 아, 끝났어요?
예. 보스들이 약점만 가지고 가면 쉬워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거의 뭐 한두 보스 남았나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보스인데 이제 여기 스테이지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이 사람이 이제 사실상 이게 다 만드는.
흑막 와이리 보스죠.
예.
이제 와이리 박사라고 하죠.
자, 마지막. 얘들아, 감스트라 좀 그만해라. 형 진짜 요새 머리 좀 많이 났잖아. 어? 야, 근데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거 좀 저 호텔은 잡아드려야 될 것 같아. 멀리서 오셨잖아요.
일단 지금은 집에 못 가죠 일단. <laughs>
그니까 내가 봤을 때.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게 맞으면 데미지가 아파서 아, 이러면 넘어가지죠. 저 친구가 3분의 1이 땁니다. 한 대 맞으면.
야, 얘들아, 근데 시그니엘은 한 번 오셨는데 내가 1,000만 원을 쓰려면, 어? 그래, 이분이 사실상 내가 이분한테 1,000만 원 쓰려면 이분이 사실 록맨을 섭외해 와야 돼, 진짜로. 록맨이 나와가지고 진짜 여기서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나 1,000만 원 쓰지, 사실 맞잖아. 나도 이득이 돼야지 얘들아. 맞잖아. 이거 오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긴 한데.
확실히 근데 옛날 게임 느낌이 확 나네.
개인적으로 옛날 게임 감성이 좋아서 고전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은 그거겠네. 빨리 방송 방을 구해가지고 이런 걸 방송을 하고 싶은 게 꿈이겠네요.
깨고 싶어요, 그냥 막. 켜낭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이게 옛날 게임 특징이 또 위하고 아래가 연결돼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점프 잡으면 여기서 나옵니다. 옛날 게임 마리오도 이런 게 돼요. 슈퍼마리오도.
아니 뭐 컴퓨터 공학과예요?
아니요, 저 건축공학과인데요. <laughs>
그니까 뭐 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문가시네. 맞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아, <laughs> 생각보다 이 파란색이 얼마 안 남았네요, 이거.
아니 나 그거 깨는 거 보고 싶은데 혹시 환센치 호전 할 줄 알아요?
알죠.
오래 걸리나?
환세취호전은 근데 그게 스토리 게임이라서 좀 오래 걸려요.
아, 나 환센치 호전 따다다다 따따라다다다 그거.
제가 최근에 리볼트도 다시 오랜만에 해봤는데, 아,
아, 리볼트 그 자동차 게임.
지금
이거 존나 오랜만이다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공격할 기회도 안 주고. 자, 이 새끼.
리볼트가 지금 무료로 <laughs> 맞아요, 싫어.
좋습니다. 약간 포켓몬스터 시라소몬처럼 닮은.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회사가. 계속 나와요, 이 친구는 보스로.
그니까. 아니 아까 어떤 분이 이게 무슨 고수 초대석인가요? 제대로 정당하게 싸워야죠. 신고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신고 당하실 수 있어요. 아셨죠? 35년 전 게임 때문에 버그를 썼다고 오태박씨 신고 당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뉴스 올라가고 이름 말릴 수 있어서 좋네요.
예, 그니까요. 아, 큰일 납니다.
<laughs>
35년 전 게임을 정당하게 깨지 않았다고 해서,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신고를 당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록맨 특유 그거잖아요. 이제 보스들 다시 깨는 건데.
아, 처음부터? 아, 예, 맞네. 1단계네. 난 차라리 얘가 제일 센 것 같아.
<laughs>
얘는 그래도 공격을 하지. 다른 애들 따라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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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이러다 끝나잖아요.
그렇죠.
맞잖아. 두 번째. 아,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키보드라도 하나 드려야 되는데. 따단따단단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딴 따단딴딴. 키보드 없어 지금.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저번에 막 초대석 할 때 막 하나씩 계속 주고 해가지고 키보드가 지금 막 160개 있었는데 다 써버렸어요 진짜.
<laughs>
막 그리고 막 아는 사람들한테도 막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시청자들한테도 막 보내고 이래가지고.
와. <laughs> 여기 복스가 이제 저랑 똑같은 애가 나와요.
아, 록맨으로?
예. 카피 로봇? 이제 그런 느낌.
아, 카피 로봇.
예. 제가 쓰는 거 이제 그대로 씁니다. 스킨 바꿔도.
아이, 그러면 오히려 헷갈리긴. 아, 맞네요. 제가 카피했네.
예.
자.
이게 하는 법만 알면 쉬워서 이 친구도 이런 식으로 약간 백무빙 치면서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쏘면은 좀 약간 바보? 그런 느낌으로 바뀌어가지고
오, 좋아.
이게 왠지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만 command 입력하면은 저 친구가 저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호흡 자체, 이 부분 맞아. 딴, 따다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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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뭔가 클리어했을 때 나오는 부분 같은 게,
근데 이러면 항상 뒤에서 그러잖아. 꺼라. 왜요? 꺼. 난 그래서 난 진짜 내가, 아, 난 진짜 나만의 이런 게임 스튜디오가 있었으면 좋겠다. 방송으로 이루긴 했는데 맨날 끄라 있어. 맞잖아, 얘들아. 뭐만 끄라고.
저도 그랬어요. 제한 시간 정해놓고 막 컴퓨터 몇 시간만 해라 이런 식으로.
아니, 옛날에는 진짜로, 지금은 몰라. 근데 옛날에는 진짜 게임을 못 하겠다니까, 그냥. 게임 하면은 뭔가 그냥 그게 큰 잘못처럼 그런 게 있었다니까, 많이 하면. 진짜로.
아, 한 번 남았는데. 아, 야, 안 되겠다.
아, 버그예요?
예, 버그인데 이게 저게 그냥 도트 단위로 맞춰야 되는 거라서 <laughs>
도트 단위가 있어요, 또?
그러니까 1도트 단위로 입력해야 돼요.
확실히 건축공학과, 건축공학과.
1도트 단위로 저걸 맞춰야 돼요, 위치를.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긴 한데
오우씨.
원래 이렇게 잡고 아이템 먹으면서 이제 뭐 부족한 거 채우고 가라라는 느낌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뭐 딱히 안 잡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난 사실 근데 도트란 말이 내가 뭔 말인지 몰라서 미안합니다. 예. 난 우리 아빠가 스타를 그렇게 싫어했어. 왜냐면 내가 러커로 마린 죽이는 거 보고 이 새끼가 이거 새끼가 어? 게임에서 사람 죽이는 거 하지 말아서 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러커가 완전히 막 진짜 게임 안에서 저 이렇게 막 다 잘라버리잖아 몸을. 마린을 메딕이랑. 근데 메딕이 이제 거기서 막 아 뭐 이렇게 죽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라 하시더라고. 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일 거예요.
이제 아까 그 왕 나오는,
예, 이제 마지막 왕 나오는.
아, 딱 봐도 보기만 해도 씨버렵게 보인다. 오.
잘 넘어갔네. 저기가 제일 위험한 구간이라. <laughs>
화이트데이 맞아. 화이트데이 빨리 깨신 분 맞아. 유명하네 그래도. 역시 오태박, 역시 오태박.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그 뭐냐 보스 러시 들어갔을 때 일부러 한번 죽을 거예요. 그 죽으면은 그 보스 4명 깨야 되는 걸 다 스킵하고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한번 죽으면.
아, 그래서 일부러 한번 죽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일부러 죽는 거예요. 빠르게 넘기려고.
아, 오케이.
성공 못하면은 그냥 보스 깨야죠 뭐.
아니, 이분이 알라딘도 잘하셔. 저번에 와서 깼잖아.
아니는 근데 실수 제가 많이 <laughs> 했어가지고.
아니, 많이 안 했어요. 엄청 많이 했어요.
<laughs> 한 번에 성공 할 수 있을. 한 두 번째 던지는 거에서 아, 됐네요.
죽었고, 이래서 죽어서,
쭉 밀리다가 죽어요 한 번. <laughs>
아, 이게 일부러 죽었는데, 이러면 쭉 이제 다 깬 거야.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 보스로 온 거예요. 이제 보스 한 4개 스킵한 거예요 지금.
아니, 뭘 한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됐습니다 이러니까 존나 웃기네. 됐습니다.
근데 이 보스는 이제 깨는 법만 알면 쉬운 보스라 1페이지는 이 불 쏴주면은
뭔가 메탈 슬러거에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소닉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자, 오케이. 가위 날리기로 지금.
이게 쏘고 그냥 앞으로 가면 안 맞거든요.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저 아저씨 좀 몸집이 느리시네. 계속 이것만 하시네, 이것만.
끝났습니다. 클리어예요.
자, 이것도 금방 끝났는데, 자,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